5장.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은 바울 사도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이 주의 날의 도래에 대한 경고와 함께 공동체 내에서의 관계와 개인의 영적 삶을 위한 실질적인 권면들을 담고 있습니다. 바울은 주의 날이 도적같이 임할 것이기에 성도들은 깨어 정신 차려야 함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어두움의 자녀가 아닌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므로 술 취한 자들처럼 방탕하게 살 것이 아니라 믿음과 사랑의 흉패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쓴 군사처럼 깨어 있어야 한다고 역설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노에 이르도록 정하지 않으셨고 오히려 예수님 안에서 구원을 얻게 하셨으니 서로 권면하고 피차 덕을 세우며 살아가야 할 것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먼저 수고하는 리더들을 알아주고 최고로 존경하며 평화롭게 지낼 것을 권면합니다. 나아가 무질서한 자들을 권계하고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며 연약한 자들을 붙들어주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을 것을 가르칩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항상 선을 따르며 살아가라 합니다. 특히 그리스도인의 삶의 핵심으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세 가지 황금률을 제시하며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며 모든 것을 시험하여 선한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명령합니다.
바울은 성도들의 온전한 성결과 보존을 위한 하나님의 능력과 진실하심을 선포하며 축복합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온 영과 혼과 몸을 흠없이 보존하시고 그들을 부르시는 이가 미쁘시니 그분이 반드시 이루실 것을 확신합니다. 마지막으로 형제들을 위한 중보 기도를 부탁하고 모든 형제들에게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문안하라고 합니다. 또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기를 당부한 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성도들과 함께하기를 기원하는 것으로 편지를 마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은 재림의 소망 속에서 깨어 빛으로 살며 기쁨과 기도, 감사로 충만한 거룩한 삶을 통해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온전히 보존될 것을 믿으라는 희망적인 말씀을 선포합니다. 깨어 준비하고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깨어 준비하고 기도하는 삶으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 되게 하옵소서. 언제 주님 오셔도 부끄러움 없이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